Hello everyone, I'm Jiwon, two-time Olympian and mogul coach in Korea. Today I'm going to talking about flat training. Let's go for it. 모글은 턴의 형태에 따라 크게 세 가지로 분류됩니다. Pole line에 가장 근접한 skidding turn, 모글을 돌아가는 bank turn, 그리고 각 모글을 직접 이동하는 direct turn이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모글 기술은 평사면에서 시작됩니다. 그것이 경기용 모글이던 big mountain bump이던 모글 기술의 시작은 언제나 평사면 훈련입니다. 스텝 포지션은 모글에서 가장 기본 자세로 어깨, 엉덩이, 발이 수직으로 적층되는 자세를 말합니다. 이것은 슬로프의 직각으로 서 있는 자세로 무릎만 앞으로 살짝 구부린 포지션을 말합니다. 이때 굽힌 무릎은 앞 binding 위에 위치할 정도로 구부려져 있어야 합니다. 이 자세는 모글에서 흡수할 때 가장 효율적인 포지션이기 때문입니다. 스텝 포지션의 키포인트는 정강이를 부츠텅에 누르는 자세입니다. 이 자세는 스키어의 후경을 막고 상체의 무게로 스키판에 압력을 가하는 기술입니다. 스텝 포지션은 모글에서 올바른 흡수를 만들어주는 모글 기술의 기본입니다. 보기에는 매우 간단해 보이지만 턴의 속도나 크기가 변하더라도 엉덩이는 항상 부츠 위에 있어야 합니다. 상체를 곧게 세우고 정강이를 눌러 엉덩이 아래에 발을 두는 턴을 많이 훈련하세요. 모글에서 발의 간격은 좁을수록 좋습니다. 두 발이 붙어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는 각각의 턴마다 체중을 이동하여 한 발로 타는 것입니다. 두 발의 체중 분배는 선수의 기량에 따라 다르지만 칠 대 삼 또는 팔 대 이 정도가 적절합니다. 모글 체중 이동을 연습하실 때에는 사활강 중에 계곡 쪽 발을 들어 산 쪽 발로만 회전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 동작을 early step turn이라 하며 완전한 체중 이동으로 한쪽 다리로만 스키를 회전시키는 것입니다. 턴을 만들기 전에 다음 턴의 스키가 미리 앞으로 나가 있는 것을 lead change라고 부릅니다. Lead change는 턴을 매우 부드럽게 만들 수 있으며 모글에서 carving line 공략 시 매우 유리한 기술입니다.
Javelin turn은 step turn의 일종으로 무릎 angulation 훈련과 shin pressure 훈련에 도움이 되는 고난이도 훈련입니다. 한쪽 스키를 들어 타고 있는 스키 앞쪽에 크로스되게 올려둡니다. 이때 크로스된 스키의 무릎이 매우 중요합니다. 만일 당신이 javelin turn을 정확히 한다면 아랫발 스키의 무릎에 크로스된 무릎이 들어가게 됩니다. 점점 빠른 javelin turn이 될 수 있도록 훈련하세요. 상체는 항상 정면을 보아야 하며 두 주먹은 가슴 앞에 있어야 합니다. Javelin turn은 대부분 나라의 모굴 선수들이 가장 많이 연습하는 모굴 평사면 훈련입니다. 지금까지 모굴 평사면 훈련 방법 세 가지를 소개하였습니다. 평사면에서 안 되는 기술은 모굴에서도 안 되기 때문에 평사면 훈련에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해야 합니다. 잊지 마세요. 평사면에서 안 된다면 모굴에서도 안 됩니다.